비교하는 순간 멀리 있던 불행이 찾아온다. 안녕하세요. 힐링토크. 오늘은 비교라는 단어를 가지고 이야기를 나눌까 합니다. 여러분들은 하루에 몇 번씩 남들과 비교를 하나요? 또는 무의식 중에 하루에도 수십 번씩 다른 사람들과 비교를 하고 있지는 않나요? 우리는 일상을 살면서 정말로 많은 사람들과 마주하게 됩니다. 인터넷을 통해, 미디어를 통해, 소셜 네트워크를 통해, 그리고 친구나 주변 이웃들을 통해 내가 아닌 다른 사람들의 삶의 모습들을 보면서 비교하고 그리고 난 뒤 어떤 기분과 감정이 드나요? 비교하는 순간 여러분들에게는 어떤 일들이 일어났나요? 내가 갖지 못한 것을 갖고 있거나 나보다 더 좋은 집에서, 나보다 더 좋은 직장에서 부와 명예를 다 가진채 살아가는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서 당신은 어떤 감정들이 들었나요? 행복한 감정? 아니면 질투와 시기? 아니면 나도 갖고 싶은데 왜 나는 없을까 하며 불행하다고 자신을 책망하진 않았나요? 반면에 나보다 못한 사람들과 비교를 할 때, 아, 나는 저 사람들보다는 우월하다. 나는 저 사람들처럼 가난하지 않으니, 병들지 않았으니 다행이다. 하고 안도를 내쉬거나 어쩔 때는 내 모습이 교만해 보이지는 않았나요? 비교한다는 것, 비교 자체는 나쁘지 않다고 봅니다. 부지런한 사람들과 게으른 나 자신을 비교하면서 나도 부지런해져야겠다는 자아 성찰을 할 때 비교는 오히려 나를 발전시키는 원동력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비교를 다른 용도로 사용할 때가 더 많죠. 에스엔에스를 통해 비춰진 타인의 화려한 삶의 모습들을 보면서 이유 없이 사람들은 악플을 달기도 합니다. 왜일까요? 죄 없는 사람들에게 왜 악플을 달면서 자신들의 마음을 달래려 할까요? 비교하는 순간 문제는 시작되고 멀리 있었던 불행이 찾아오는 것 같습니다.
친했던 친구가 몇십 년이 지난 뒤 나보다 더 잘 살고 나보다 더 행복해 보인다는 이유로 그 친구와 절교를 선언하기도 합니다. 차라리 안 보면 내 마음이 편해서일까요? 우리는 우리 모습 그대로 내 자신을 사랑해야 합니다. 이 세상에 우리는 단 한 명이고 사람 한 명 한 명이 가지고 있는 모습과 그릇의 크기도 다 다릅니다. 모습이 다르고 그릇의 크기가 달라도 내 자신은 너무 아름답고 소중합니다. 나 자신부터 먼저 사랑해주세요. 무한히 사랑하고 따뜻하게 내 자신을 돌봐주는 연습부터 해보세요. 여러분은 그냥 그 자체로만 너무 소중한 존재입니다. 그걸 자신들이 모르니 자꾸 남과 비교하고 또 불행을 초래하고 결국 나는 행복하지 않다 라고 스스로 결론을 내리기도 합니다. 건강하지 않은 행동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러나 이런 행동들을 처음부터 끊기는 어려우니 하나하나 차근차근 덜 해보도록 노력하는 훈련을 해보시면 좋겠습니다. 행복의 기준은 부와 명예가 아닙니다. 그건 그저 사회가 정해놓은 기준일 뿐 우리가 생각하는 행복의 기준, 마음먹기에 따라 다른 것 같습니다. 저의 행복의 기준은 지금 이 순간 맛있는 음식을 먹을 수 있고 편하게 쉴 수 있는 공간이 내게 허락돼 있고 좋은 음악과 찬바람에 어울리는 커피 한 잔이 주는 여유. 저는 이런 지금이 너무 행복합니다. 소소한 것이 주는 행복에 더 의미를 두셨으면 좋겠습니다. 글을 쓰는 제 옆에서 곤히 잠든 반려견의 모습을 보고도 너무 행복합니다. 작은 것으로부터 얻는 행복. 오늘부터 여러분들도 하나하나씩 찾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음이 행복해지면 얼굴에도 밝은 빛이 납니다. 밝은 빛이 나는 얼굴을 가진 사람들은 어딜 가도 그 밝은 빛으로 인해서 좋은 일들이 생겨나는 것 같아요. 좋은 기운은 그 밝음을 자연스럽게 따라오거든요. 가장 가까운 주변으로부터 행복을 찾으시기 바랍니다. 행복은 정말 여러분들의 마음먹기에 달려있는 것 같습니다. 내 인생의 주인공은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 자신입니다.